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오늘 사활 한 문제, 네, 오늘도 굉장히 재밌는 문제인데 여차하면 그냥 기곡사의 늪에 계속 빠지기 때문에 최대한 기곡사를 피해서 네, 흑을 살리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문제 바로 살펴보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흑을 살려라, 네, 그런 문제인데 간단하게 이렇게 네, 궁도를 넓히는 수, 네, 이런 수가 바로 기곡사의 늪에 걸리는 거예요. 백이 이쪽 치중을 가는 순간 이거 살리려고 네, 이쪽 단수 쳐도 백이 일단 단수 치는 수가 있죠. 이거는 손 뺐다가는 네, 따서 옥집이 되기 때문에 흑이 일단 지켜야 되는데 그때 젖혀가면 어떻게 됐죠? 네, 기곡사죠. 기곡사, 네, 다들 아시죠? 나중에 이게 비그로 보이지만 결국에는 뒤활로가 다 메워진다면 흑은 절대로 못 두지만 백은 언제든지 여기를 먼저 들어갈 수 있는 권리가 있어서 흑이 따면 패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이 팻감을 흑이 또 찾아야 되죠. 그래서 모든 권리가 백한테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왔을 때는 기곡사라고 해서 흑이 모두 죽은 걸로 네, 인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수, 네, 기곡사의 늪에 빠져버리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대쪽을 지키는 네, 이수 어떨까요? 이수는 네, 그냥 젖히고 막을 때 치중만 가도 흑이 뒤늦게 궁도 넓혀봤자 네, 올라서는 순간 빈삼각 형태 삼궁으로 다 죽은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이의 일에 급소 있다. 네, 이거 어떨까요? 이것도 뭐 별게 없어요. 백이 또 젖혀간다면 뭐 이건 말도 안 되고 막아서 버텨야 되는데 네, 찔러 들어가는 순간 연결하면 바로 치중이고요. 여기 집 만들면 따서 아, 결국 또 죽었죠. 네, 이쯤 되면 이제 슬슬 막 던져 봐야 돼요. 여기도 해보고, 근데 이건 요걸로 안 되고요. 쌍립도 해보고 역시나 안 되죠. 자, 이쯤 되시면은 아, 왜 원장님이 저 자리는 안 둘까 하실 텐데 네, 그 자리가 정답이에요. 바로 이 자리. 반대쪽을 막아서 일단 궁도를 넓히는 게 오늘 사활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뒀을 때 백이 일단 단수 치면 또 만만치가 않아요. 흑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치중 가게 되면 넓혀도 젖혀서 이것도 뭐가 됐죠? 아, 네. 또 기곡사가 됐어요. 아, 그럼 도저히 정답이 없는 거 아니냐? 그럼 여기서 뭐 이쪽을 잇지 않고 네, 이쪽을 넓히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역시나 이쪽 한 집을 깨는 순간 네, 지키면 젖혀서 아, 또 기곡사죠. 계속 기곡사예요. 자, 여기에서 오늘의 멋진 네, 한방 막을 때 단수 치면 이 모양에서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면 아, 여기 놓쳤네 딱 생각하실 거예요. 자, 어디죠?
네, 바로 이 자리, 네, 일 대 일이 아주 좋은 자리가 됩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세 칸 형태가 나오는 자리는 무조건 한 집이 나오는 모양이라 이쪽에서 한 집 만들고 네, 이쪽에서 한 집 만들면 살 수가 있죠. 즉 여기 뒀을 때 백이 이걸 딴다면 네, 연결해서 너무나도 쉽게 네, 살릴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이쪽을 먹여친다. 흑이 여기를 따줄 리가 없죠. 이미 다 찾았는데 당연히 연결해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를 안 두고 어, 이쪽을 두면 어떡합니까? 역시나 기곡사 아닙니까? 하겠지만 이 한 점이 단수가 돼 있기 때문에 한 집 만들어 놓고 찌를 때 이 한 점을 따는 순간 집이 나니까 흑이 아주 쉽게 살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일단 내 궁도를 넓히는 수, 백이 지금 이렇게 두는 수는 네, 이 한 점이 약하기 때문에 안 돼서 결국에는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 이때 연결했다가는 기곡사에 걸리죠. 넓히는 수도 역시나 네, 기곡사에 걸리고요. 이때는 의외의 수지만 아주 좋죠. 네, 일 대 일 자리를 만들어서 세 칸 한 집 형태를 만든다면 네, 이 흑을 쉽게 살릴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사활 문제는 어, 일 대 일, 네, 이 자리를 만약 찾지 못했다 그러면은 기록대가 높아도 역으로 또 안 풀릴 수도 있는 네, 그런 문제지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기곡사를 피해서 네, 스스로 수읽기해서 만약 풀어내셨다면 어, 그래도 아마 유단자 정도의 실력이 아닐까 네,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형태 문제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